사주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주역학은 대자연의 이치로 진리, 섭리요, 인간의 능력과 길흉화복을 알려주는 중요한 것입니다. 대자연의 이치와 진리, 섭리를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논리적, 합리적, 현실적, 실증적 현상을 밝혀내는 소중한 인류의 자산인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 잠재된 능력과 현실적인 능력을 올바르게 알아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능력을 타고나서나 개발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요, 가장 좋은 운명의 길로 가지 못하게 됩니다. 신수라는 것은 미래를 보는 것입니다. 일년 신수는 일 년에 일어날 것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미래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환란을 미연에 방지함의 목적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사주역학을 완벽하게 통달하지 못하고 운기법칙을 완벽하게 통달하지 못한 자가 신수를 보게 되면 사람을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으므로 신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어렴풋이 사주역학을 한 사람들로 인하여 패망하게 만드는 자들을, 자들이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사주역학을 완벽하게 통달하지 못한 사람들이 사주역학의 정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고 사주를 보지 말라는 등 사주가 맞지 않는다는 등의 말들을 하는 것은 이때까지 사주학은 제대로 통달자가 없었기 때문이며 실제 많은 피해자가 생겨난 덕분입니다. 지구상의 사주를 정확히 풀어내는 선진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입니다. 삼십 년, 오십 년을 공부해도 정확하게 사주학을 통달한 자는 하늘의 별따기와 같습니다. 천명학은 한 완벽에 가까운 사주역학임을 알리는 바입니다. 순행자는 흥하고 역행자는 망하는 법입니다. 인간은 사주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사업할 사람은 사업을 해야 하고, 의사가 될 사람은 의사가 되어야 되고, 교육자가 될 사람은 교육자가 되어야 되고, 예술가가 될 사람은 예술가가 되어야 되고, 법관이 될 사람은 법관이 되어야 되고, 연예인이 될 사람은 연예인이 되어야 되고, 정치가는 정치가가 되어야 되고, 기술자가 될 사람은 기술자가 되어야 되고, 선지자가 될 사람은 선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제각기 정해진 여러 운명길을 잘 택해 살아가지 않으면 불행하게 됩니다. 운기란 시시각각 변화하여 운기를 잃지 못하게 되면 파멸의 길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천명사주역학은 하늘의 명이며 대자연의 섭리로 인간은 누구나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시중에 공부를 잘못하여 인간을, 인간을 구렁텅이로 몰아있는 돌팔이들에게 인생을 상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며 자신을 바로 알고 올바른 길을 찾아 행복을 찾아가야 할 것입니다.